안녕하세요, 여러분. 누가가 이야기하는 성경 14번째 이야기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든 자를 고치시고 잔칫자리에서 겸손을 가르치셨죠? 오늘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놀라운 비유를 들려주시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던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초대했습니다. 잔치 시간이 되자 그는 자기 종을 보내어 초대받은 자들에게 오십시오, 이제 모든 것이 준비되었습니다. 라고 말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모두 한 목소리로 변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내가 밭을 샀으므로 가서 보아야 합니다. 제발 양해해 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내가 소 5쌍을 샀으므로 가서 시험해야 합니다. 제발 양해해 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 사람은 내가 장가 들었으므로 갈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종이 돌아와 이 모든 것을 주인에게 알리자 주인이 화가 나서 자기 종에게 말했습니다. 어서 시내 큰 길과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지체장애인들과 눈먼 자들과 다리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종이 주님, 분부하신 대로 하였으나 아직도 자리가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주인이 다시 종에게 말했습니다. 길과 울타리 옆으로 나가서 사람들을 억지로라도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초대받았던 사람 중에는 아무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할 것이다. 오늘 우리는 큰 잔치 비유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초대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 보았습니다. 이 비유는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초대한 사람, 즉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나 특권층들이 세상적인 이유로 초대를 거절하고 오히려 소외되고 약한 자들이 그 초대를 기쁘게 받아들일 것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초대에 응하는 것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줍니다. 이것으로 누가복음 14장의 두 번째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다음 시간에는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그 길을 가기 위해 무엇을 포기해야 하는지에 대한 강력한 가르침을 다룰게요.